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순이들을 위한 빨강머리앤 스티커 아트북을 소개해드릴게요. 유월에 출시된 따끈따끈 신상도서입니다. 선착순 사은품으로 한정판 마그넷까지 받을 수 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다이애나와 우정을 맹세하는 장면입니다. 이 책은 빨강머리앤 스토리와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부터 스티커 아트를 즐기는 부분까지 알차게 들어있어요. 스티커 아트를 할 수 있는 이미지들은 총 다섯 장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일단 작품을 고르고 스티커만 붙이면 돼요. 스토리 까먹은 분들을 위한 캐릭터 소개도 있습니다. 앤의 사계절인데요. 삽화가 너무 예뻐서 눈호강을 할 수 있었어요. 앤 철자는 꼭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스티커 아트 작품인데요. 이렇게 옆에 있는 완성샷을 보면서 스티커 아트를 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다 제가 좋아하는 장면이라 어떤 걸로 도전해볼지 너무 고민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스티커북인데요. 스티커 아트를 완성시켜줄 스티커들이 모여있는 부분입니다. 스티커 아트를 하기도 전에 일단 삽화들로 눈호강을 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저는 열심히 고민하다가 다이애나와 피크닉 나온 장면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은 귀신 같지만 스티커를 붙여주면 생동감 넘치는 앤이 될 거예요. 스티커 책은 따로 분리가 되고 또 한 장 한 장 뜯을 수도 있습니다. 무려 삼백 개가 넘는 조각을 붙여야 완성할 수 있네요. 동봉된 핀셋도 꼭 있어야 합니다. 일단 시원하고 밝은 곳에 자리를 잡으세요. 에어컨이나 선풍기 세게 틀어놓고 요가하면 기분이 아주 좋거든요. 처음에는 번호 순으로 붙여야 되나 싶었는데 그냥 내가 붙이고 싶은 곳에 번호를 찾아서 붙이면 됩니다. 조각이 아주 작기 때문에 핀셋으로 뜯어서 정교하게 붙여줘야 해요. 아주 쉽고 간단해서 어린이들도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이나 빨강머리앤 영상 틀어놓고 요거 붙이고 있으면 힐링을 할 수 있습니다. 단순 작업이기 때문에 잡생각이 사라져서 스트레스도 함께 사라집니다. 점점 얼굴이 채워지고 있어요.
생각 없이 붙이다 보면 어느새 그림이 완성돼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요즘 더운 날씨와 회사 일로 번아웃된 상태였는데 머리가 아주 깨끗하게 비워지는 기분이었어요. 얼굴 완성하고 세상 뿌듯해하는 중입니다. 신발과 샌드위치, 손까지 완성했어요. 폴리곤 아트 형식이라 입체적으로 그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완성된 작품은 포스터처럼 뜯어서 전시할 수도 있어요. 저 같은 똥손도 두 시간 만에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다이애나와 앤의 피크닉이 완성됐어요. 작품 특성상 멀리서 봐야 더 예쁩니다. 완성하고 나면 세상 뿌듯한데요. 특히 옷 부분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저의 앤 전시존에 새 마그넷을 붙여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스티커 아트북으로 앤의 긍정적인 기운과 아름다운 삽화를 한껏 느껴보세요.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